39장 예복. 그들은 청색 실과 자주색 실과 주홍색 실로 성소에서 섬길 때 입는 예복을 짜서 만들었다. 또한 그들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아론이 입을 거룩한 예복도 만들었다.
에봇. 그들은 금실과 청색실과 자주색실과 주홍색실과 가늘게 꼰 모시실로 에봇을 만들었다. 그들은 금판을 두들겨 얇게 편 다음 그것을 잘라 여러 가닥의 실로 만들고 청색실과 자주색실과 주홍색실과 가늘게 꼰 모시실과 함께 섞어 짜서 문양을 만들었다. 멜빵은 에봇 양쪽 끝에 달아서 조일 수 있게 했다. 장식 허리띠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에봇과 같은 재질로 만들되 금실과 청색실과 자주색실과 주홍색실과 가늘게 꼰 모시실로 만들고 에봇에 이어붙여 하나가 되게 했다.
그들은 마노 보석 두 개를 세공한 금테에 물리고 이스라엘의 아들들 이름을 그 보석에 새긴 다음 그 보석들을 에봇의 양쪽 멜빵에 달아 이스라엘 자손을 기념하는 보석으로 삼았다. 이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한 것이다.
가슴바지. 그들은 에봇을 만들 때와 마찬가지로 금실과 청색실과 자주색실과 주홍색실과 가늘게 꼰 모시실로 가슴바지를 만들었다. 두 겹으로 만들어진 가슴바지는 가로와 세로가 23cm인 정사각형 모양이었다. 거기에 값진 보석을 네 줄로 박아 넣었다. 첫째 줄에는 홍옥수와 황옥과 취옥을,
둘째 줄에는 홍옥과 청보석과 수정을,
셋째 줄에는 청옥과 마노와 자수정을,
넷째 줄에는 녹주석과 얼룩마노와 벽옥을 박아 넣었다. 이 보석들을 세공한 금테에 물렸다. 12 보석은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수대로 12이었다. 인장을 새기듯이 12 이름을 새겼는데 각 사람의 이름은 12지파를 나타냈다.
그들은 순금을 새끼줄처럼 꼬아서 가슴바지를 매달 사슬을 만들었다. 그들은 금테 두 개와 금고리 두 개를 만들어서 그 두 고리를 가슴바지의 양쪽 끝에 달고 금줄 두 개의 끝을 가슴바지 끝에 달려있는 두 개의 고리에 붙들어 맸다. 그런 다음 금줄을 두 개의 테에 붙잡아 매고 그것들을 에봇 멜빵 앞에 달았다. 또 금고리 두 개를 만들어서 가슴바지 양끝, 곧 에봇과 만나는 가슴바지 안쪽 가장자리에 달았다. 그런 다음 금고리 두 개를 더 만들어서 에봇의 앞 양쪽 두 멜빵 아랫부분, 곧 장식 허리띠 위쪽 이음매 곁에 달았다. 청색줄로 가슴바지 고리와 에봇 고리를 이어 가슴바지를 고정시켜서 가슴바지가 에봇의 장식 허리띠 위에 튼튼하게 붙어 늘어지지 않게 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했다.
겉옷. 그들은 에봇에 받쳐 입을 겉옷을 모두 청색으로 만들었다.
겉옷의 가운데에 구멍을 내고 그 구멍의 둘레를 옷깃처럼 감침질하여 찢어지지 않게 했다. 겉옷의 가장자리에는 청색 실과 자주색 실과 주홍색 실과 가늘게 꼰 모시실로 석류 모양의 수를 만들어 달았다. 또한 그들은 순금으로 방울을 만들어서 겉옷의 가장자리를 돌아가며 방울과 석류를 번갈아 달았다. 성막에서 섬길 때 입는 겉옷의 가장자리를 돌아가며 방울 하나 석류 하나, 또 방울 하나 석류 하나를 달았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했다.
그들은 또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위해 직조공이 만든 가는 모시실로 속옷을 만들고 가는 모시실로 두건을, 모시실로 관을, 가늘게 꼰 모시실로 속바지를 만들고 가늘게 꼰 모시실과 청색실과 자주색실과 주홍색실로 수를 놓아 허리띠를 만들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했다.
그들은 순금으로 패, 곧 거룩한 관을 만들고 인장을 새기듯이 그 위에 하나님께 거룩이라고 새겼다. 그것을 청색끈에 매어 두건에 달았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했다.
이렇게 해서 성막, 곧 회막이 완성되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모든 것을 하나도 빠뜨리지 않고 모두 행했다.
그들은 성막, 곧 회막과 거기에 딸린 모든 기구를 모세에게 가져왔다. 그 내역은 이러하다. 붙잡아 매는 갈고리, 널판, 가로다지, 기둥, 밑받침, 가공한 숫양 가죽 덮개, 돌고래 가죽 덮개, 칸막이 휘장, 증거궤와 거기에 딸린 채와 속죄판, 상과 거기에 딸린 기구와 임재의 빵, 순금 등잔대와 거기에 장착할 등잔들, 그리고 거기에 딸린 모든 기구와 등잔에 쓸 기름, 금제단, 거룩하게 구별하는 기름, 분향할 향, 성막문에 치는 막, 청동제단과 거기에 딸린 청동석쇠와 제단의 채와 모든 부속기구들, 대야와 그 받침대, 성막들에 두르는 휘장과 휘장을 칠 기둥과 밑받침, 성막들 정문에 칠 막과 막을 칠 줄과 말뚝, 성막, 곧 회막에서 섬길 때 쓰는 기구들, 성소에서 섬길 때 입는 예복, 제사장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제사장으로 섬길 때 입는 거룩한 예복.
이스라엘 자손은 모든 일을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다 마쳤다. 모세는 그들이 모든 일을 마친 것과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행한 것을 보고 그들을 축복했다.
40장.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첫째 달 첫째 날에 성막, 곧 회막을 세워라. 그 안에 증거궤를 두고 휘장을 쳐서 그 궤를 가려라.
상을 가져다가 놓고 등잔대와 등잔을 배치하여라.
금으로 만든 분향단을 증거궤 앞에 두고 성막문에 휘장을 달아라.
번제단을 성막 곧 회막 입구에 놓아라.
대야를 회막과 제단 사이에 놓고 거기에 물을 채워라.
회막 사방에 뜰을 만들고 뜰 입구에는 휘장을 달아라.
그런 다음 거룩하게 구별하는 기름을 가져다가 성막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에 바르고 성막과 거기에 딸린 모든 기구를 거룩하게 구별하여라. 그러면 그것들이 거룩하게 될 것이다. 번제단과 거기에 딸린 모든 기구에 기름을 발라 제단을 거룩하게 구별하여라. 그러면 제단이 지극히 거룩하게 될 것이다. 대야와 그 받침대에 기름을 발라 거룩하게 구별하여라.
마지막으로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회막문으로 데려가 물로 씻겨라. 아론에게 거룩한 예복을 입히고 그에게 기름을 붓고 그를 거룩하게 구별하여 나를 섬기는 제사장으로 세워라. 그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속옷을 입히고 내가 그들의 아버지에게 기름을 부었던 것처럼 그들에게도 기름을 부어 나를 섬기는 제사장으로 세워라. 그들은 기름 부음을 받음으로써 대대로 영원한 제사장직을 맡게 될 것이다.
모세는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모든 것을 하나도 빠뜨리지 않고 다 행했다.
둘째 해 첫째 달 첫째 날에 성막이 세워졌다. 모세가 성막을 세웠는데 밑받침을 놓고 널판을 세우고 가로다지를 얹고 기둥을 세우고 성막 위로 천막을 펴고 천막 위에 덮개를 씌웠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했다.
모세는 증거판을 궤 안에 놓고 궤를 나를 수 있도록 채를 끼우고 궤 위에 덮개 곧 속죄판을 얹었다. 그러고는 궤를 성막 안에 들여놓고 휘장을 쳐서 증거궤를 가렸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했다.
모세는 회막 안 성막의 북쪽면 휘장 바깥쪽에 상을 놓고 거기 하나님 앞에 빵을 차려놓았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했다.
모세는 회막 안 상의 맞은편 성막 남쪽 면에 등잔대를 놓고 하나님 앞에 등잔들을 올려놓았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했다.
모세는 금제단을 회막 안 휘장 앞에 놓고 그 위에 향기로운 향을 피웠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했다.
모세는 성막문에 막을 달았다.
모세는 성막 곧 회막문에 번제단을 놓고 번제와 곡식 제사를 드렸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했다.
모세는 회막과 제단 사이에 대야를 놓고 거기에 씻을 물을 채웠다. 모세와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거기서 손과 발을 씻었다. 그들은 회막에 들어갈 때와 제단에서 섬길 때 거기서 씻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했다.
마지막으로 모세는 성막과 제단 주위에 뜰을 조성하고 뜰 입구에 막을 달았다. 모세는 이를 다 마쳤다.
구름이 회막을 덮고 하나님의 영광이 성막에 가득했다. 구름이 회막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광이 성막에 가득했으므로 모세는 회막 안으로 들어갈 수 없었다.
구름이 성막에서 걷힐 때면 이스라엘 백성이 길을 나섰다. 그러나 구름이 걷히지 않으면 그들은 구름이 걷히기까지 길을 나서지 않았다. 낮에는 하나님의 구름이 성막 위에 있고 밤에는 불이 그 구름 가운데 있어서 온 이스라엘 자손이 모든 여정에서 그것을 볼 수 있었다.